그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KCC 오늘 베스트 5입니다. 찰스 로드와 이정현, 전태풍, 송창용 그리고 송교창 선수. 자, 전태풍 선수가 말씀해주신 것처럼 막강 KCC 화력의 시발점이 되어야 되는 오늘의 경기입니다. 자, 이어서 삼성 썬더스입니다. 이동엽과 마키스 커밍스, 김태술, 김동욱, 문태영입니다. 우린 조직력으로 승부한다. 중요한 문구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살짝 미끄러졌는데요. 찰스 로드가 그대로 던집니다. 정확하게 림을 갈랐습니다. 오늘 첫 득점. 자, 노란색 유니폼의 삼성 선수들인데 문태영 붙여넣고 2점 깨끗하게 성공입니다. 자, 다행히도 일어섰고요. 비어있는 곳으로 커밍스 라인 뒤에서 석점 정확합니다. 커밍스 정면 라인 안쪽에서 2점 다시 성공입니다. 자, 찰스 로드를 맡고 있는 커밍스인데요. 자, 어렵게 던져보는 로드입니다. 재차 다시 성공입니다. 자, 전태풍 짧게 넣어줬습니다. 송교창 조금은 짧았는데요. 마지막 마무리 그리고 자유투까지 얻었습니다.
네. 오히려 이득이 됐습니다, 지금은.
그렇죠.
네.
<laughs> 자, 밀고 들어옵니다. 밖으로 빼줘요. 그리고 김태술이 외곽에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다시 부딪히면서 볼 빠졌고요. 커밍스가 2점.
아무래도 오늘 리바운드를 많이 잡는 팀이 굉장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예. 찰스 로드입니다. 자, 김태술 높게 띄워줬고 커밍스에게 전달되기 전에 끊겨요.
네. 자, 송교창 선수가 확실히 높이가 있습니다.
그렇네요. 그리고 송교창은 끝까지 달려서 득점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연속 득점. 자, 이정현. 자, 유현준이 받았습니다. 직접 몰고 올라갔고요. 레이업 튀어나왔지만 그 뒤에 찰스 로드가 있었습니다.
네.
자, 높게 띄워줬고 찰스 로드 받아줍니다. 아, 뒤로 어렵게 빼줘요. 다시 유현준이 건네줬고 찰스 로드가 외곽에서 정확하게 석점. 이 찰스 로드가 외곽까지 장착을 하게 되면서 11득점 그리고 골밑 돌파 마무리를 지어준 이동엽입니다.
네. 선수들 다 예민합니다.
예, 여러 가지 얘기들이 좀 있죠.
네.
자, 볼이 빠지고 말았어요. 이동엽의 이 볼을 따라가서 레이업으로 마무리. 자, 송창용 외곽에서 지역 방어를 무력화시켜버립니다. 석점. 21대 15가 됐고요. 커밍스 정확하게 2점. 다시 송창용 이번엔 빗나가요. 자, 앞으로 긴 패스. 마키스 커밍스 앞에 놓고 그대로 올라가요. 레이업 성공. 연속 득점. 자, 하승진도 투입됐는데요. 자, 칼호리 KBL에서의 첫 득점을 보여줬습니다.
네. 점점 쌓이게 될 겁니다. <laughs> 네.
그러게요. 자, 곧바로 이현민의 패스 받고 올라가요. 추가 자유투까지 얻는 하승진입니다.
자, 어떤 모습을 보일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커밍스의 첫 번째 슛이 굉장히 깔끔하게. 자, 공을 좀 간수를 하지 못합니다.
아, 네.
커밍스가 공까지 빼앗았고요. 따라서 마무리입니다.
아, 네.
마케스 커밍스. 커밍스를 받고 다시 문태영. 라인 안에서 던집니다. 정확하게 꽂혔습니다. 이현민이 높게 띄워주는 패스입니다. 안드레 에밋 골밑 2점. 송창용 거쳐서 찰스 로드 다시 뒤로 내줬고요. 골밑 안드레 에밋에게 빠른 패스가 결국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칼홀 다시 하승진과의 만남. 골밑에서 자신있게 올려요. 그리고 2점입니다. 골밑으로 다시 칼홀 빼줬습니다. 라인 뒤 커밍스가 던집니다. 석점 다시 들어갔습니다. 김태술입니다. 직접 라인 뒤에서 좀 짧았어요. 그러나 공격 리바운드 칼홀.
네.
다시 안드레 에밋 골밑으로 패스.
네.
찰스 로드가 빙글 돌면서 2점입니다. 자, 힘대결인데요. 칼홀이 빠르게 찔러줍니다. 커밍스 골밑에서 들어가요. 그리고 추가 자유투. 오늘 전반에만 지금까지 <laughs> 22득점, 석점 2개 들어갔고요.
<laughs> 네.
추가 자유투까지 마케스 커밍스입니다. 찰스 로드 가볍게 올려놨는데요. 들어가지 않았고요. 그러나 에밋이 있었습니다. 다시 이어받고요. 밖으로 빼줬습니다. 김동훈 오픈 찬스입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네.
다시 한 점 차. 직접 던집니다. 가볍게 들어갑니다. 전태풍의 2점입니다.
포스트 플레이를 지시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찰스 로드의 2점입니다. 다시 하승진과의 대결인데요. 자, 밀고 갑니다. 자, 하승진을 지금 두려워하지 않는 칼홀인데요.
네.
자, 앞으로 길게 찔러줬습니다. 커밍스, 송창용 앞에 놓고 2점 마무리입니다. 자, 밖으로 빼줬습니다. 전태풍. 로드에게 다시 석점의 기회, 그리고 살려냅니다.
네.
찰스 로드.
자, 로드 선수 오늘 대단합니다.
오, 그렇죠. 예.
네.
오른쪽 커밍스가 달립니다. 그대로 마무리 짓습니다.
스텝이 굉장히 깁니다.
오, 그렇죠.
네.
예. 송창용 오른쪽 코너입니다. 석점 올라갔습니다.
자, 삼성 선수들은 너무 다 지금 서 있죠. 네, 그죠?
그런 느낌이 좀 있죠.
네.
다시 2점. 커밍스 홀로 지금 분전을 하고 있습니다.
운전하고 있습니다. 네.
아, 유난히 좀 팬들의 탄식이 좀 많이 들렸어요.
<laughs> 네.
그리고 이 팀의 커밍스가 2점. Shot clock 다시 내려가고 있는데요. 빈 곳으로 줬고요. 다시 유현준이에요.
KCC 팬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네.
아, 그렇죠. 굉장히 좋아하는데. 자, 이어서 칼홀의 맞불입니다. 2점으로. 자, 압박하고 있는 유현준. 빠져나오는 천기범 그대로 레이업 올라갑니다. 2점. 밖으로 빼주었습니다. 에밋에게. Shot clock 확인하고 멈춰서서 2점입니다. 안드레 에밋.
자, 자유투라인 근처까지 그리고 존 안에서 가볍게 다시 2점 추가합니다. 자, 이제 1분 안쪽으로 남아있는 3쿼터예요. 커밍스가 다시 석점을 던지는데요. 이번엔 불발, 그러나 골밑에서 칼헐 2점 추가합니다. 칼헐 직접 달려나오면서 빠른 패스를 건네줬습니다. 제치고 커밍스가 올라갑니다. 석점차. 다시 공격 진행하고 있는 삼성 썬더스입니다. 김동욱이 직접 던져요. 그리고 깨끗합니다. 66대 65. 자, 오늘 앞서기 시작하는 삼성 썬더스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이정현 선수 수비에서 좋은 모습 보이면 괜찮습니다.
나와요. 그렇죠. 전태풍 득점입니다. 전태풍의 2점. 송교창을 거쳐서 하승진 다시 빼줬고요. 안드레 에밋이 올라갑니다. 튀어나왔지만 하승진의 높이로 다시 2점입니다.
자, 저 코너가 비었는데요.
<laughs> 문태영이 예.
아, 네, 보질 못하네요. 아, 네.
자, 지금 던져줬는데요. 올라갑니다. 최윤호 들어갑니다.
그렇죠. 네.
석점. 자, 이렇게 외곽에서 일단 좀 시름을 놨어요. 이렇게 되면서 동점이 됐죠. 다시 외곽 싸움 불이 붙었습니다. 전태풍.
일단 팀을 희생하는 플레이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골밑 하승진. 다시 김태술과 전태풍이 마주하고 있는데, 자, 김태술 밖으로 빼줍니다. 최윤호가 움직이며 던집니다.
아, 그렇죠. 네.
석점.
자, 오늘 조커입니다. 최윤호 선수.
아, 그렇네요.
네.
그리고 다시 전태풍. 이정현을 거쳐서 안드레 에밋 직접 올라갑니다. 2점. 그야말로 참 가볍게 올라가는 느낌의 에밋인데. 커밍스 뱅크 샷 성공입니다. 어우, 지치지 않는 커밍스예요.
아, 네.
예.
어.
35득점째입니다. 골밑으로 투입했습니다. 하승진 빙글 돌았어요. 그리고 2점입니다. 11득점째. 자, 에밋 앞에 문태영이 어느 팀에 붙여놓고 던집니다. 석점 짧았어요. 그러나 아주 아주 가볍게 2점을 추가를 했습니다.
아. <laughs> 아.
자, 한 번에 빠르게 넘어오는 패스였습니다. 송교창이 자신있게 2점.
자, 오늘 삼성의 초반에 외곽이 조금만 말을 들었더라면 훨씬 더 좋은 경기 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예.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두 팀은 세 번째 시즌 만남을 정리를 했습니다. 아, 84대 75. 전주 KCC가 삼성 썬더스의 경기 승리를 거두면서 홈에서의 7연승을 달릴 수 있게 됐습니다.
네.